무덤을 튀어드립니다 지난주에 하늘을 네. 나는 비행소 소녀들이 이곳 스튜디오 이속대임까지 그야말로 해주고 다녔는데요 아, 맞습니다 스턴트 치어리딩 팀 임팩트의 2승 도전 무대가 오늘 펼쳐집니다 좋습니다. 이여성에 도전하는 팀 임팩트를 큰 박수로 맞이 하셨습니다 나와주세요 thank <laughs> you 역시+ 네. 아, 네. 아, 역시 아, 1승을 차지한 팀답게 엄청나게 검놀랐어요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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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스타트가 일단 키대 네 이상이었고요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한 아, 과목 아, 아, 여기 두 분이 막 집어던지는 거 맞죠? 맞아요. 날아다녔어요. 어, 진짜 날아다녔어요. 아. 사실은 그 제리딩에 속해 있는 우리나라 국내 선수 등록으로 뛴 신분들이 거의 뭐 백분밖에 안 됩니다. 그 아, 예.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세계 선수권에서 금메달을 딴 주역들입니다. 다시 한번큰 박수로 환영해 주고요 예! 예! 지난주에 비해서 어딘가 모르게 이제 1승을. <laughs> 네, 달라졌어요. 한우승 주역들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네. 어떤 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. 네. 예. 저희가 방송 후에 대회를 참가했었는데 예. 그 문화보장관상도 탔어요. 이렇게 어떻습니까? 오늘 이녀석 자신 있습니까? 네, 저번 주에는 저희가 1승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 하고 왔는데 네. 영광스럽게도 저희 팀에게 1승의 기회를 주셔서 저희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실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난 주에 칠 번째 도전 때 정말 1승 하려고 생각도 안 했어요? 네. 아에요 그냥, 그냥. 네. 여원고도 여기 들어가서 솥트 시리님팁 임팩트 오늘 환상적인 무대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不要不要不要